안녕하세요. 네팔에서 온 김경순 선교사라고 합니다. 네팔에서는 장로님이 네팔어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네팔어 해보겠습니다. 같이 인사하시겠습니다. 네팔어로 저이머시 하면 예수 승리라고 하는 인사예요. 저이머시. 네, 그리고 네팔에서는 잘 지내냐라고 물을 때 선처 이렇게 질문합니다. 질문할 때 잘 지내냐고 하는 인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면 창세기 1장 1절 너무나 다 여기 외우고 계실 텐데요. 창세기 1장 1절부터 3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지금까지 자연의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합니다. 딱 한 춘 빼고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만 하나님이 자유의지를 주셔가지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고 안 듣기도 하는 그런 삶을 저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3장에서 1절부터 9절까지 보면 말세에 있을 종교적, 도덕적 타락이 있을 거라고 이야기하면서 깨어 있어야 된다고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10절부터 13절은 경건한 성도들에게는 핍박이 있을 건데 그 핍박을 가운데 하나님이 보호하실 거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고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 핍박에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여 승리할 수 있는지를 가르치면서 말씀으로 살아가라고 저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3장 14절에 보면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 배우는 것을 알며. 아시는 것처럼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신앙 교육을 잘 받은 믿음의 자녀입니다. 거기다가 더하여 사도 바울의 가르침까지 받은 사람입니다. 15절에 보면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외할머니와 어머니에게 받은 신앙교육, 제가 유초등부를 거의 10년 사역을 하면서 경험한 건 아이들은 너무 말을 잘 듣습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상상하시든 유초등부 아이들은 스폰지와 같아서 말씀을 있는 그대로 흡수합니다. 떠들고 장난치고 있는 거죠. 그 아이들이 제가 이야기한 거를 다 듣는다는 거를 제가 언제 경험하는가 하면 제가 그 아이들을 혼낼 때 그 아이들이 말합니다. 목사님, 근데 그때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제가 깜짝깜짝 놀랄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손자, 손녀들에게 어려서부터 성경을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어려서부터 성경을 배운 아이들은 그 성경 안에, 말씀 안에 살아가는 축복을 누립니다. 혹시 그 길을 벗어난다고 하더라도 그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다시 돌아올 수 있는 터닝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꼭 자녀들에게, 손자, 손녀들에게 성경을 가르치셔야 합니다. 여기에는 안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혹시 성경은 주일학교에서, 교회학교에서 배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맞긴 합니다. 주일학교가 그거를 가르칩니다. 저도 가르쳤었고, 그러나 그것으로 다는 아닙니다. 부모님이 가정에서 그 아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쳐 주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가르치신 분들만 압니다. 네, 성경 가르치시는 게 힘드시면 성경 읽기를 하세요. 성경 읽기를 하시면 읽기 하시는 부모님도 은혜를 받게 되고요. 같이 읽는 아이들도 은혜를 받게 됩니다. 그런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네. 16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성령의 감동 없이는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제가 네팔에서 성경을 읽기를 하면서 들었던 이야기 중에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믿지 않는 친구들이, 믿지 않는 분, 네팔 친구들이 성경을 선물로 받아서 성경을 읽어요. 그런데 아무런 감동도 그들이 받지 못합니다. 그들이 성령의 감동 가운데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서 은혜 받으시는 축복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감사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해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네팔에서 하는 사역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역입니다. PPT 보도록 하겠습니다. PPT를 제가 드렸는데, 네, 그냥 보시면 됩니다. 어떤 사역을 하고 있는지. 네, 저건 제가 찍은 사진입니다. 네, 계속 넘겨주시면 됩니다. 저기는 여러분이 헌금해서 지은 바나바 센터 사진입니다. 저기가 저기고요. 유승재 선교사님이 저한테 그랬어요. 저 센터 리모델링하고 물려줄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라고. 제가 사역을 새로운 리모델링 한 곳에서 하고 있습니다. 저기는 삐퍼리아 교회고요. 네팔 서쪽에 있는. 네, 넘겨주시고요. 네, 교회 성도들이고요. 넘겨주세요. 예배드리는 모습이고요. 네, 거기 아침학교, 여러분이 후원하고 계신 아침학교 하는 모습이에요. 아이들 모습이고요. 그리고 깔로빠니 치투안에 있는, 제가 저기 2번 가봤는데 지금 도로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성도들이고요. 네, 예배드리는 모습입니다. 네, 아이들이 지금 많이 컸고요. 저기 아이들이 지금 줄어들고 있어서 네, 기도의 제목입니다. 네, 넘겨주시고요. 네, 석티콜라 아침학교 모습입니다. 네, 넘겨주세요. 아이들, 석티콜라가 지금 아이들이 가장 많이 부흥했어요. 네, 저긴 필라델피아 교회고요. 네, 넘겨주세요. 네, 공부 가르치는. 네, 그리고 제가 바나바 훈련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넘겨주세요. 네, 계속, 네. 이따가 제가 저 간증할 거예요. 지금 저기 비 오고 있는 장면이에요, 저기. 네. 그리고 리더들하고 성경 읽기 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그 목회자들 성경 읽기 하고 있는 거고요. 네, 저기 교회에서 성경 읽기 하는 모습이에요. 네, 성경 쓰기 하는 네, 사모님들 뭐 사진이에요. 네, 거기까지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1997년도에 서울에 이제 올라오게 됐어요. 저는 고향이 논산인데 서울에 올라오게 돼서 서울에서 생활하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목사가 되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제가 절대 안 하겠다 그랬어요. 시골교회에서 목사님 고생하는 거 너무 다이렉트로 봐가지고 목사는 안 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신촌교회 다닐 때인데, 신촌교회 다닐 때 하나님이 그런 마음 계속 주셔가지고 안 하기로 결정하고 거기 있는 이제 그 청년부 목사님한테 상담했어요. 자매는 아닌 것 같다고, 자매는 믿지 않는 가정에서 자라고 아닌 것 같다고 해서 오케이, <laughs> 목사님이 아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부으시는 부담은 계속 커졌어요. 그 다음에 전도사님하고 상의했어요. 전도사님도 아닌 것 같다 그랬어요. 너무 감사하다고. 그래서 하나님 두 분의 목회자가 아니라고 하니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그 기름, 마음의 부담감은 계속 커져만 갔어요. 그때 목회했으면 고생 덜 했을 것 같은데 제가 도망갔어요. 도망가서 선교 영어학을 이제 공부를 하게 돼요. 선교영어학과 졸업하고 그때 저희 아버지 소천하셔서 엄마 혼자 사남매 키우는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맏이였기 때문에 동생들 돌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하나님 계속 부담감 주셔서 1년만 제가 네팔에 간다 그랬어요. 2001년도에 1년에 갔는데 제가 네팔에 가서, 네팔에 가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네팔이 정말 못 살아요. 못 살기를 그렇게 못 살을 수가 없어요. 이제 하나님께 서원했어요. 하나님 한국 가서 신학 공부 시켜주시면 제 네팔에 다시 올게요. <laughs> 하나님 그런 서원 기도는 워낙 잘 들으시기 때문에 네, 그 기도 응답해 주셨어요. 제가 한국에 2003년도에 들어와서 신학 공부하고 목사 안수 받고 제가 43이 됐어요. 교단 선교사 가야 되는데 40세까지였어요, 그때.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데 2016년도에 교단 선교사 나이가 바뀌었어요. 45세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교단 시험 봐서 네, 2017년도에 교육 받고 2018년도에 파송 받아서 네팔에 갔어요. 네팔에 가서 이제 열심히 뭐 해보려고 하는데 코로나를 만났어요. 네, 감사하죠. 코로나 만났어요. 사역해야 되는데 코로나 만나서, 그리고 코로나 만났는데 하나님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하나님은 침묵하시고 코로나고, 그래서 이제 언어 공부 죽으라고 했어요. 그래, 언어 하라나 보다. 언어 공부 열심히 하면서 제가 그 코로나 기간과 안식년을 포함해서 3년의 시간 동안 성경을 30독을 했어요. 제가 워낙 책 읽는 거 좋아해요. 책 읽는 거 좋아해서 한번 앉으면 계속 읽어요. 언제 얼마만큼 읽어봤냐면 이틀에 한 독 해봤어요.
하루에는 못 해봤어요. 제가 못 하고 이 계속 속도가 붙어서 이틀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30독을 읽으면서 제가 하나님께 고백했어요. 결혼시켜주지 않아서 너무 감사하다고. 너무 <laughs> 감사하다고. 난 남편은 필요 없는데, 남자는 필요 없는데 난 성경은 없으면 안 되겠다고. 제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죠. 그 받은 은혜. 그리고 네팔 사람들하고 생활하면서 네팔 사람들은 왜 그렇게 3억 3천의 우상을 섬기는가? 왜 저들은 저렇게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가는가? 라는 것을 유심히 보게 됐어요. 유심히 보면서 깨닫게 된 것은 그들의 삶이 너무 고달프기 때문이라는 걸 알았어요. 3분의 1은 산악지역이에요. 3분의 1은 산악지역이어서 여기는 매일 눈이 와요. 매일 눈이 오고 너무 춥고 살기 너무 힘들고, 그래서 신을 찾을 수밖에 없고 눈사태 나면 죽을 수밖에 없는 생명과 직결돼 있는, 그리고 카트만두 중앙 그리고 떠라이 지역, 평야 지역은 홍수가 나면 내가 1년 동안 농사 지은 걸 그냥 쓸어가요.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생존의 상황에서 그들이 그들의 우상을 만들어서 섬길 수밖에 없다는 걸 알았어요. 그러면 왜 그들은 복음을 전해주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냐? 두려움 때문이에요. 자기들이 믿는 신을 놓치면 신들이 자기를 저주할 거라고 한 두려움에 쌓여 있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그 신들을 놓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보니까 그러면 어떻게 저렇게 이게 몇백 년을 이렇게 이어오는가? 너무 놀라운 거예요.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 어렸을 때 보셨을, 왜 할머니들 그 장독대에 정한수 떠놓고 빌잖아요. 정성을 다하여. 그와 비슷한데 그 정성을 다하여 신에게 제사를 드릴 때 아이를 들쳐 업고 아이와 함께 그걸 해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어려서부터 엄마가 하는 걸 그대로 보고 그대로 답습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은 책임이 무엇냐면 여러분의 자녀와 손자, 손녀들에게 목숨 걸고 복음을 전하셔야 돼요. 적어도 여러분의 가정의 자녀들과 후손들은 복음이 끊어지면 안 돼요. 그게 여러분의 사명이에요. 왜냐하면 네팔 사람들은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제가 너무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침에 그들이 그 신을 찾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런 그들이, 제가 더 충격적인 장면은 뭐였냐면 2015년도에 지진이 나면서 정말 신기하죠. 불교 사원과 힌두교 사원이 무너졌어요. 그러면 우리 같으면 복음을 받아들일 것 같잖아요. 그런데 제가 그 TV의 한 장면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 그들이 그렇게 말했어요. 지금까지는 자신들의 신들이 자신들을 돌보아 줬으니까 이제부터는 자기들이 자신의 신을 돌보아 주겠대요. 걱정하지 말래요. 제가 너무 충격받았어요. 성도 여러분의 삶에 고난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올 때 성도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신지 살피시기 바랍니다. 적어도 힌두교를 믿는 사람보다는 나아야 하지 않을까요? 적어도 하나님 앞에 우리는 믿음의 모습이 좀 더 고급져야 되진 않을까요? 그들의 모습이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어려울 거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렇게 쉽게 되지 않겠구나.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지진 때 그들이 죽음의 공포를 만나면서 네팔 교회들이, 전 세계 그 교회들이 네팔 사람들을 도와서 지금은 네팔의 기독교인이 3%가 넘어가고 있어요. 근데 그건 너무 감사한데 그들의 기본적인 마음은 기복신앙이에요. 자신의 신들에게 빌다가 이게 지켜보니까 교회를 가는 게 더 수지타산이 <laughs> 맞아요. 더 훨씬 더 얻는 게 많아요. 바꿨어요. 신을 바꿨어요. 신을 바꿔서 교회에 와서 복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그런 상황들을 제가 이제 보게 됐어요. 고민하고 기도하고 하면서 지내다가 안식년을 오게 됐고요. 안식년을 오게 됐을 때 바나바 훈련을 받게 됐어요. 바나바 훈련을 받으려고 받은 건 아니고요. 서산성결교회가 저 28기 선교사들을 다 후원을 하세요. 김영배 목사님이 바나바 훈련에 감동받으셔가지고 자신의 교회 파송 선교사들은 바나바 훈련을 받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거기 옥천 차 없으면 못 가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저 차 없는데요. 핑계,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는데 저희 동기 선교사들이, 차 있는 선교사들이 이제 훈련에 가는 거예요. 따라갔어요. 따라가가지고 이제 하반기 훈련을 받는 상황에서 하반기 훈련을 받고 있는데 2월 달에 안식년에 제가 끝나서 네팔 들어가는 상황인데 유 목사님 전화하셨어요. 저에게. 그래서 왜 전화하셨지? 바나바 훈련 도와달라고 전화하셨나? 갔어요. 사역 정리하신다고.
후임으로 맡아줬으면 좋겠다고. 제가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걸 하기로 결정했어요. 첫 번째 이유는 바나바 훈련을 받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계실 거다라고 생각했어요. 두 번째는 그 전에 조이하우스 선교사님들이 은퇴를 하시는데 제가 조이하우스 있었으니까 맡아보겠냐고 저에게 물어보셨는데 제가 이거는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안 하겠다고 했고, 그런데 이것까지 제가 안 하겠다고 할 수 없었어요. 같은 공동체에 있었기 때문에, 같은 팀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가 하기로 결정했어요. 원래 무식하면 용감한 거예요. 제가 몰랐기 때문에 하기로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지나면서 1년 한 텀 하고, 1년 하고 이제 올해를 들어오면서 제가 너무 마음이 아픈 게 뭐였냐면, 네팔은 책을 읽는 문화를 갖고 있지 않아요. 한국은 너무 감사한 게 선교사보다 성경이 먼저 들어온 너무나 감사한 나라인데, 그래서 성경을 읽는 축복 가운데 있어요. 네팔 사람들은 책 읽는 게 문화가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을 읽지 않아요. 성경 읽지 않아요. 목회자들도 성경을 많이 읽지 않아요. 그래서 몰라요. 이 성경이 얼마나 귀하다는 거를. 그래서 이제 제가 유순희 목사님 너무 훌륭한 리더들을 컨택하셔서 같이 사역하고 계셨거든요. 이제 그들에게 성경을 읽자고 제안했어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1박 2일로 성경 읽기 해요. 성경 읽기 하고 8시간, 9시간 성경 읽고 그 다음날 토론하고 그 사역을 하고 있고, 목회자들의 자리를 비우면 사모들이 말씀을 전해요. 공부도 하나도 하지 않고, 네, 성경도 안 읽고 누군가는 말씀 전해야 하니까. 제가 사모들은 성경 쓰라 그랬어요. 내가 찌약값 줄 거니까, 내가 커피값 줄 거니까, 노트 사줄 거니까 성경 쓰라 그랬어요. 그래서 사모들은 성경을 쓰고 있고, 목회자 중에 하나는 그 본인의 지역에서 목회자들하고 성경 읽기가 하게 되고, 또 여자 여성 리더는 교회 청년들하고 성경 읽기를 하면서 정말 놀라운 건 2024년도 올 한 해 동안 성경 읽기와 성경 쓰기를 하는 네팔 목회자와 사모들과 성도들이 30명이 넘어요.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려요. 저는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고 믿어요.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냥 권면했을 뿐이에요. 이 이야기를 하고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바나바 훈련 마지막은 선교 여행 가는 거예요. 21명이 목요일 아침 5시에 출발해서 동초 끝 일람에 10시, 밤 10시에 도착했어요. 근데 일람에 들어설 쯤 비가 오기 시작을 했어요. 밤길이고 비가 오고 네팔은 도로가 좋지 않고, 와, 리더들이 목숨이 경각이 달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놀라웠어요. 그 기도. 그리고 그 다음 날까지 비가 왔어요. 일람에, 다질링에 갔다 왔어요. 내가 뭐 보고 왔냐 했더니 비 오는 거 보고 왔다 그랬어요. <laughs> 비 오는 거 보고 왔다고. 비 오는 거 보고 와서 오후 6시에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그들의 찬양은 은혜가 넘쳤어요. 제가 평생 못 잊어버릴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그 다음날 역시 비가 오는 그 일람을 빠져나오는데 생명이 걸려있기 때문에 그들이 목숨 걸고 기도하는 그 시간을 거쳐서 일람을 지나서 나왔을 때 그 비는 네팔 전체에 내렸고 네팔 전체에 홍수 그 비 피해로 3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죽었고 그 다음에 많은 재산 피해가 일어나는 그런 비 피해였어요. 그리고 저희가 치투안에 왔을 때는 치투안에 카트만두 도로가 막혀서 3일씩 4일씩 그 호텔에서 머무는 사람들을 만났어요, 저희가. 그런 모습을 보면서 리더들과 훈련생들이 한 목소리로 고백했어요. 하나님이 자신들을 지켜주셨다고, 보호해 주셨다고. 성도 여러분, 고난은 때로 견디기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고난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원래 저희가 선교여행 그 주간에 예정된 거 아니었어요. 전주에 예정이 돼 있었는데 네팔 교단 총회를 하느라고 이게 한 주 미룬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거 일주 미뤄서 그 경험을 하게 하신 거예요. 네팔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실 때 제가 소망하는 건 네팔 교회 성도들이 성경을 좀 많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성경을 읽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고 믿었으면 좋겠고요. 네, 제 소망이고요. 또 하나는 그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복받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좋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그런 목회자들이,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있고, 마지막으로는 비 피해로 너무나 많은 것들을 잃었어요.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서울수정교회에서 설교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본이 되게 하시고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